집에서 즐기는 대한민국 부동산 임장. 다음 소개시켜 주실 타입이 84B타입.
84B 타입이에요. 네.
야, 사실 우리가 B타입을 예전에 한번 왔었잖아요.
네, 그래서 소개해드렸었죠.
근데 여기 볼 때마다 특이하네. 네, 거실이 2개.
네요.
거실 자체가 굉장히 넓네요.
네.
이게 84타입이면 34평형인 거죠?
완전 35평. 네.
35평? 보니까 이 다이닝 공간과 거실이 이렇게 이어져 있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진짜 넓고 툭 트인 맛이 있어요. 네, 아니 공간감이 있다.
네.
공간이 넓어요, 넓어. 공간마다 굉장히 개방감 있는 모습이 좋고 진짜
되게 세련된 느낌의 타입이거든요. 이 타입도.
그래요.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타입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예뻐요.
네, 포베이만 보다가 또 이런 타입을 보니까 뭔가 좀 신선한 맛이 좀 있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가족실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거잖아요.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작은 거실이라고 봐도 되는 거네요.
맞아요.
이 주방 공간의 이 벽 하나를 두고 메인 거실과 방금 봤던 이 가족실 이렇게 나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여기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시냐에 따라서 여기가 되게 재미있는 공간이거든요.
진짜 이게 재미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취향에 따라 어떤 분은 서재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자녀들이 있으면 놀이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어린, 그렇죠. 활용할 수도 있고, 책상, 그렇죠.
공부할 수 있는 책상을 두면 공부하는 공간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좋습니다.
여기에다 두고, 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작은 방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나란히.
네.
이 공간감도 괜찮아요. 이 가족실에서 좌측과 우측으로 침실이 이렇게 나뉘는 건데 창이 또 두 개가 설치가 돼 있어서 굉장히 밝고 개방감 있는 모습이 좋은 것 같아요.
발, 네. 네.
네, 공간감도 참 좋습니다. 네, 가족실을 앞에 두고 침실이 두 개. 이쪽 침실은 보시는 것처럼 창이 하나 나 있고요. 그 다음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작은 방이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포베이에서 봤던 4개의 방이 있었던 포베이와는 다르게 여기는 4개의 방 대신에 거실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작은 공간이 하나 더 있는 그런 타입인 거네요.
네. 요런 타입은 세대 분리형 같은 느낌이에요.
네. 네. 아, 그러네요. 어찌 보면 세대 분리를 해줄 수 있는 여건이 되는, 네, 그런 느낌이네요.
네. 네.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자녀분들이 저녁 늦게 와도 전혀 주무실 때 방해받지 않아요.
아, 그러네요. 방해받지 않는. <laughs> 이 주방 공간도 괜찮아요. 네, 일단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들어가는 그런 수납 공간이 마련이 돼 있고 작은아마 아일랜드 테이블이 이렇게 갖춰져 있어요.
네. 네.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가스레인지와 오븐이 설치되어 있고 우리 좀 전에 봤던 84A 타입처럼 상하부장의 색깔은 비슷하네요.
네, 똑같아요.
상부장은 좀 밝게, 하부장은 좀 짙은 갈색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네. 네.
또 이쪽에 예, 환기가 잘 될 수 있는 창이, 네, 전창이 괜찮아요.
중앙에는 싱크볼. 그래요. 저는 개인적으로 위쪽에 상부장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환기시킬 수 있는 큰 창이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스타일.
네. 네.
그다음 여기는 세탁실이죠. 네, 세탁실과 보일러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타입의 장점은 수납 공간이 되게 많거든요.
오, 그러니까요. 전면에 바로 수납 공간이 이렇게 갖춰져 있네요.
네. 한번 봐볼까요?
오, 꽤 큰데요.
네. 굉장히 넓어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하나, 둘, 그죠? 오, 세 개. 요렇게 넓은 수납 공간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거실을 좀 깨끗하게 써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네.
네.
다음 안방으로 가보실까요?
네, 가보시죠.
네.
좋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깔끔하고 차분하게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 바닥은 따뜻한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음.
좋습니다. 여기는 파우더룸이고, 그렇죠?
네.
파우더룸 역시 네, 따뜻한 조명.
84A 타입하고 비슷합니다.
네, 그렇죠.
네. 드레스룸 공간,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여기는 환기할 수 있는 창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그러네요.
이 타입은 좋습니다.
하고 똑같이 깨알 수납 공간 있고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부부 욕실.
다음에 네, 부부 욕실. 좋습니다. 그레이 톤으로 차분한 느낌의 안방 부부 욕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표님, 84B타입을 우리가 봤죠?
네.
84B타입도 호불호는 갈릴 수 있을 것 같지만 요런 타입이 또 마음에 드신 분들에게는 최적의 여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이제 이 타입은 일단 남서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쪽 채광이 너무 풍부하고 환기가 엄청 잘 돼요.
그렇죠. 남서향의 또 장점이라면 오후 늦게까지 채광이 된다는 것.
네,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또 좋은 향 중에 하나예요. 네, 좋습니다.
네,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하고.
그렇죠.
네,
맞아요. 아침에 또 뜨거운 햇빛이 들어오지 않아서 좋고.
네,
<laughs> 특히나 이 B타입, 우리 아까 봤었던 가족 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 공간, 그 공간이 갖춰져 있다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은 공간 소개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84 타입, 네, 두 개의 타입을 봤는데요. 정말 잘 봤습니다.
네, 네.
이제 5년 차가 되다 보니까 적용도 완숙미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우리 대표님은 여기 입주장 때부터 계셨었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입장에서 이 그랜드 센트럴을 바라봤을 때 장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네. 장점이요?
네.
다 좋은데요. 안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안 좋은 게 없어요.
네.
어떡하죠?
그래도 그 중에 또 좋은 점을 좀 손꼽아 주신다면.
일단 입지, 환경 이런 거 냅두고 평형대가 저는 다양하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평형대가 어떤 측면에서 좋다는 이야기죠?
네. 25평, 32평, 35평 대형 평형대가 있는데 그 매수하시는 분들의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네, 네, 맞아요.
아, 예산에 맞춰서 골라볼 수 있다. 오, 그렇죠. 이 입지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굉장히 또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음, 맞아요.
반드시 이쪽이 좀 살아야 될 사정이 있는데, 네, 예산에 맞춰서 다양한 타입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는 그만큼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장점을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입주장 때부터 여기 쭉 지켜봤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근데 현재 전고점 대비 매매가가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까지 내려왔거든요.
어,
그래서 내 집 마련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요즘 같은 시기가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닌가.
어, 그렇죠. 사실 전고점을 뭐 또 비교하자면 굉장히 내려온 상태니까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물건이 궁금하신 분은 예스그랜드 부동산으로 문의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파트나 단독주택, 부동산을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고 있으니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